안녕하세요, 뽑아용 준이입니다. 오랜만에 원정 왔습니다. 어저께까지 저희 뽑아용 이벤트 해가지고 한 이, 삼 주 동안 거의 정신없이 달려가지고 오늘 하루 제끼고 한번 멀리 좀 와봤습니다. 어, 용인이고요. 예, 용인 몇 군데 좀 들릴 건데 첫 번째 가게 왔고요. 아, 여기 랩핑 이제 꿀망은 지금 잠깐 해봐가지고 한 세 개 정도 한 뭐 한 이만 타 언더로 지금 세 개 나왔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들어오고 마지막에 지우개만 뽑아내면 되기 때문에 뭐 엘리베이터나 와리 치면은 쉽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. 다른 데에 비해서. 그래서 바로 주종목으로 와가지고 꿀망 이제 랩핑 왔는데 개수 열네 개, 근데 글리터 위주 그란디스타 두 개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뒤에 징비 하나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큐포 두 개 보이고, 랩은 조금 감으신 지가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하시, 하는데 뭐 지금 뭐 갈 데가 많아서 똥토리보다는 몇 개 한번 쳐보고 가는 걸로 일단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첫 번째 가게라서 어, 쉽게 날 뭐 보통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타입, 중간에 이렇게 한 번 정도 마감해줘 가지고 머리가 너무 많이 안 벌어지는 스타일, 개인적으로 이 스타일 좋아합니다. 살짝 방해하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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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잠깐만, 좀 밀립니다. 방 같은 경우는 걸어줘야 되는데. 안돼! 아우! 앞으로 갔어요. 사이드로 갈라야 되는데. 그런들 가지고 이동해서 탑을 쌓아야 되는데 걸렸습니다. 조금 과격하네요, 오늘 게임이. 앞에다가 하나 더 박을까요? 드럼볼 이용해가지고 하나 박아놓고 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조금 머리가 쟤보다 짧네요, 하나가.
아, 조금 낫다. 하나 더. 다시. 옆에다가 비슷하게 하나 눕혀야 될 것 같습니다. 에헤, 나오네. 그냥 나와버리네. 확 굽혀 있는 건 없어요. 근데 뭐 어느 정도 각도는 살아 있습니다. 좀 더 안쪽으로 찝어야겠죠? 눕혀주고요. 아예, 쓰지마! 다시 눕혀야 됩니다. 됐어요. 아, 아, 이 정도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바로 치고 들어가는 걸로 바로 맨 뒤에 있는 것부터. 어, 에이, 누웠다. 세 개 걸렸네. 아, 세 개 필요 없다. 에헤, 가장 안 좋게 됐다. 다시 눕히고요. 살짝만 눕혀주고. 아까보다 각도가 안 좋아졌어. 자, 다시 안쪽으로. 아, 다시. 서. 이제 뭐 나오겠죠? 탑은 이 정도면은 그냥 뭐 몇 개 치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랩이 조금 마른 것 같아요. 조금 조금 약간 빠지죠? 랩이? 날은 저 왼쪽 날이 가장, 왼쪽 날이 가장 좋아요. 두 날보다, 뒤에 두 개보다는. 저 날이 제일 좋은데 이쪽 걸 갖고 와볼까요? 지금 탑은 많이 먹을 수 없는 탑이 섰습니다.
살짝 걸렸네. 다시 걸렸어요? 딱 엉뚱한 게 걸렸네. 뭐래도 걸리면 되죠? 이쪽 날이 제일 안 좋은 면인 날인데 다시 한번 걸어서 가야죠. 방향은 만들었고요. 깊게 안쪽으로. 이 날은 잘 안 걸리네. 음, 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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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탑이 만지냐? 탑은 안 돼. 이쪽 날도 더 왔습니다. 지금 오른쪽 날이 두 판 남았고요. 아헤이, 다시 한번 다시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약간 위치가 안 좋다. 한 판 남았습니다. 올리는 데까지 성공했는데 만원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볼까요? 문통 잡히는지? 다시 한번 머리 걸면 될 것 같고요. 얘는 하나만 들어가라. 예, 아유, 아감 높네 앞에가. 그렇죠. 두 개 나왔고요. 세 개째 들어갑니다. 지금 이 날이 제일 좋아요. 아, 조금 더 흐르지? 일단 이렇게 세워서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안 잡아도 되는데. 한번 보죠. 흐르나 어디까지 가나 볼까요? 어느 정도까지 오다가 놓습니다. 실개는 뭐 두 개 정도 달려있는 것 같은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살짝.
다시 변경. 아까 약간 기울어있는 게 낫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서버렸습니다. 일자로 틀어주고요. 살짝 살짝 안 떨어지게 살짝 버리고 한번. 앞에가 탑이 조금 더 앞에 나와 있는 게 좋습니다. 각도 맞추기가. 지금 남이가 조금 뒤쪽에서 와가지고 앞으로 당기기가 쉽지가 않아요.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든지. 일단 떨어뜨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살짝 빠져라. 아, 안 빠지네. 돌아가면 떨어질 것 같아요. 지금 위치가 빠져나와야죠. 나왔고요. 모양 만들어서 최대한 짧게 뒤에를 조금 더 왔습니다. 조금 더 앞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폴짝? 조금씩 조금씩 잡아주면 폴짝폴짝 뜁니다. 오만 원짜리 들어갔고요. 빠져나오고 걸어보는 걸로 그냥 연습이니까 어차피 얼마큼 또 오나 보자고요. 그냥 조금 더 와가지고 바로 누르기 눌렀습니다. 그냥 세 개 뽑았고, 탑은 저기 지금 바, 탑의 중앙에 보시면 좀 더 안쪽에 붙었잖아요. 조금 더 바깥쪽으로 내가 지금 운전하는 쪽으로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. 치기가. 왜냐면 앞으로 조금 더 와야지 각도 잡아주기가 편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만지, 아, 그냥 할까요? 징배가 걸렸으면 좋겠는데. 지금 머리가 좀 많이 해져 있어요. 이 친구 가져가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. 아이고, 빗나갔다. 랩만 조금 상태가 좋으면 되게 잘 될 것 같아요. 랩을 싸신 모양 자체는 상당히 좋습니다. 나를 보고 이렇게 안쪽으로 올라오면 훨씬 쉬워요. 바깥쪽으로 올라오면 어려운 거지. 약간씩 이렇게 해주고 때려주고 약간씩 그냥 안착시켜놓고 방금 버리고요. 어, 안에 걸리, 걸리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밀어주고 눌러주면 그냥 끝나겠죠? 네, 눌러주면 나올 것 같습니다. 네 개 나왔고요. 현재 오만 원 썼습니다. 잠깐 끊어갈게요. 이어서 갑니다. 현재 타구로는 많이 먹긴 힘들고요. 네, 좀 가볍게 하는 걸로. 안쪽 걸려가지고 올라와주면 고맙고, 날을 계속 맞춰야 됩니다. 날을 안착시키는 게 중요해요. 안착시키고 남 위에다가 이제 안착을 시켜야겠죠? 게임 자체를 떨어뜨리고. 아이고, 이럴 때 누르는 게 바로 아마 나왔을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아헤이, 잘못됐다. 조금 부족하네요. 앞으로 살짝 당겨줘요. 틱 하고 올라가면 앞으로 좀 당겨주고요. 빠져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안쪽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빠져나옵니다. 다시 잡아서 올리고 살살살.
아이고, 아이고. 다시 한번. 저희 베지터 위에 올려도 상관없어요. 이쁘게 떨어뜨려야죠. 됐습니다. 바로 이제 나미를 변경. 살살 안착 누르기. 해 이렇게 중간에 세워도 올라오면 괜찮습니다. 넘기는 데 지장이 없어요. 근데 이제 말, 말하는 대로 이것도 많이 먹을 수가 없는 탑이긴 해요. 바닥에 남이. 현재 상태에서는 탑이 네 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나미를 빼면 되겠죠. 나미까지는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별로 어려움 없이 나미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깝다. 한번 잡아볼게요. 길쭉한 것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몸통이 들어가서 올라오면은 앞에만 가져오면 칠 수가 있어서 안착. 지우개 쭉 나오고요. 지우개가 뭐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잘 될 것 같아요. 방향을 바꿔볼까요, 한번? 일단 탑은 지금 앞탑이 있는데 이건 밀리는 탑이라 가지고 중간에 하나 노란 거 남이 하나 세웠고요. 지금 여기서는 두 개 정도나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게임 자체가. 방향 바꾸기. 이쁘게 떨어져야지. 어, 되겠다. 올라옵니다. 살살살. 증배까지는 먹어야 돼요. 안착.
빠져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반풀이하기 위해서. 일어나지 마! 앞으로 살짝 떨어뜨려주고, 음, 무게가 있어서 저 앞으로 잘 안 떨어지네. 앞으로 당겨주고 이제 뒤로 가서, 아헤이. 징배까지는 먹어야죠? 에헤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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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이고, 안돼, 죽고 이면. 아, 나왔습니다. 마지막에 하나 정도 나오면 끝날 것 같아요. 불 조금 더 나와야 됩니다. 이쯤이 좋겠죠? 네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거는 조금 무게가 있어요. 오늘 마지막. 저걸 괜히 갖다 놨네. <laughs> 어려운데. 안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하나 올리고요. 마지막 게 나올 것 같습니다. 하나 버려야 될 것 같고. 자, 무게중심만 이제 떨어지면 나오겠죠? 올려도 되고, 살살 돌아가서, 네, 마무리됐습니다. 더 이상 뽑을 게 별로 없어요. 지금 보니까 저게 지금 탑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얘를 건져 올려야 되는데, 지금 가장 쉬운 거는 지금 나미밖에 없어요. 근데 탑을 다시 만들어서 하기에는 조금 빡세고, 저 뒤에 거 예상, 예상으로 조금 무거워요. <laughs> 이유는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저게 탑 있으면 나미까지 먹을 수 있는데, 음, 다시 뒤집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해보니까. 그래서 오늘은 좀 몇 개죠? 한 일곱, 여덟 개 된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뭐 그냥 맛보러 왔으니까요. 아이고.
딱 일곱 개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덟 개인가요? 여덟 개네요. 예, 그럼 어, 지엠지 계열이 둘, 넷, 여섯 개 하고 징배 하나, 그 다음에 큐프 하나. 예, 뭐 멀리서 왔는데 재밌게 했습니다. 재밌게 했고 랩만 조금만 조금 음, 좋았으면은 더 잘 나왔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랩이 약간 좀 말라있는 상태인데 이 정도면 뭐 시간 뭐 바쁘시 대부분 뭐 투잡을 하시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매일매일 말기는 좀 힘드니까 그래도 걸리는, 걸리긴 걸립니다. 랩 자체는 걸리는 랩이니까 뭐 재밌게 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세팅인 것 같아요. 비용은 뭐 개당 이만 타는 안 되는 것 같고요. 한 만 오천 타 정도, 예, 재밌게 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열네 판 남았으니까 조금 더 할 건데 어차피 이거 치우고 다시 저거 나비 먹으려면 열네 판으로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름대로 괜찮은 플레이가 가능한 샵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놀다 가고요. 또 딴 데 가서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